민정이 누나 화이팅!
일 번 매트 팔십삼 번 경기.
잡자, 잡자. 먼저 잡자. 가자. 됐다. 물어라, 물어라. Close부터 물어봐. 니 게임, 니 게임. 땡기면서. 민정아.
됐다. 골반 지그시 빨리.
어. 물어봐, 물어봐. 됐어, 물었어.
됐다, 니 거다.
물었어.
이제 니 거다.
이제 여기서 천천히 해야 되지. 그렇지. 초크도 안 놔주고.
저도 되겠다. 당겨봐라, 다리랑 같이.
되겠는데.
민정아, 민정아.
야, 되겠다. 목 안으로 넣어라.
그거 해보고 허벅지 슬램 한번 해보자.
넣어봐. 되겠는데. 어.
아, 진짜 좋다.
되겠는데. 되겠다.
갈때 깊게 지그시.
턱을 반대로 보내. 턱을 반대로 보내봐.
팔꿈치가 밑으로 떨어져야 돼.
왼손으로 반대끼 잡고 턱을 반대로 보내야 돼.
민정아, 허벅지 슬램 한번 해보자.
그렇지.
팔부터 양손으로 한번.
잘하는 거지.
민정씨 오 분, 오 분!
천천히. 아, 됐다.
민정씨 오 분!
됐다. 가자, 가자. 뒤로 안 가자.
아, 좋다.
뒤로 안 가자.
천천히. 야, 민정아.
뒤로.
천천히, 천천히. 지금부터 천천히.
뒤로 안 가자.
오케이.
진짜
야, 이거 거니까 이제 천천히 해야 되겠다.
자, 뒤로 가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조금씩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민정아, 왼쪽, 왼쪽 팔로 뒤쪽으로 당겨봐.
당기면 sweep 되겠다, 지금.
왼쪽 팔을 뒤쪽으로 당겨봐.
자, sweep 팔.
어, 그렇게.
나이스.
Sweep 깊다. 그렇지, good. 조금만 더 빼고.
왼쪽 손으로 빡 당기고 있어. 빡 당기고 있으면 팔이 안 온다. 그렇지. 좋아.
한 번도 되겠다, 한 방.
좋아. 안 받아.
한 방 내려, 천천히 다시.
어, sweep, sweep만.
상대 루즈비 같다.
민정아, sweep만.
자, 팔 좀 더 넣어야 된다, 민정아. 다시 좀만 더 넣자, 팔.
민정씨 사 분!
팔 좀 더 빠졌다.
민정아, 상대 경고 들어갔어.
루즈라서 괜찮아, 천천히.
민정아, 경...
네가 이기고 있어.
그렇지! 천천히 해야 돼, 여기서.
자, 이제 눌러놔.
눌러놓고 천천히.
어, 이제 뭐 힘 빼지 말자.
천천히.
멋있다.
이 점, 이 점, 이 대 영.
자, 니슬라이드 대가리 파야 돼, 오른쪽.
Knee slide 해보자.
누나 아직 삼 분 삼십 초.
니 잘하지? 무릎.
민정아, 머리 박아야지.
그래서 이제 넘어간.
무릎이 바닥에 대어야 돼.
머리 박아야지.
누나 삼 분 이십 초 남았어요.
됐다. 깔끔하다. 자, 오른손 됐다. 오른손 골반으로 팔 당기고.
나이스.
자, 사이드.
사이드 삼 점.
민정아, 왼발로 상대방 팔 눌러야 돼.
좀 쉬었다 가자. 좀 쉬었다가.
아, 진짜? 나 지금 당한 줄 몰랐어.
좀 쉬었다가.
아, 다시 고쳤어.
Knee on belly. Knee on belly 한 번씩 시도하고.
오 대 영, 오 대 영.
그렇지.
됐다.
그렇게.
올라가자. 다시.
다리 뒤로 빼야 돼. 못 파고. 못 파야지. 못 파고 다리 뒤로 빼야 돼.
그렇지.
천천히 하자, 천천히. 천천히. 이기고 있어.
민정아, 엉덩이 조금만 더 올리자. 그렇지. 엉덩이 조금만 더 올리자.
그렇지.
천천히.
아.
자, 됐다, 민정아.
결승에서
되겠다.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해도 돼.
어, 그냥 눌러놔도 된다.
지금 계속 시도하고 있으니까 괜찮아.
눌러놔도 돼.
이 분, 이 분, 이 분!
민정이 누나 이 분 남았어요.
눌러놔도 되겠다. 힘들지 말자. 이지화 선수. 자, 민정아, 헐거울 때 한 번에 다리 들면서 빼야 돼.
됐다. 어, 빼라, 빼라. 그렇지. 빠진다, 빠진다. 이제 빠지겠다. 빠지겠다.
민정아, knee slide로 변경해. 변경해도 돼.
빠지겠다.
마운트야, knee slide 변경해도 돼.
빠지겠어. 괜찮아, 빠지고 있어. 천천히 조금씩 위로 올려. 조금씩.
누가 할것 같은데?
좋아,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동점이야, 괜찮아.
힘밖에 없어, 진짜. 근데 힘이 비슷한 사람을 만나버리면 분명히 져요. 어! 어, 끝난 줄 알았다. 아마 힘, 검은색, 검은색 도복도 힘 셀 거예요.
힘 세 보이더라.
운동으로 키우고 해서. 힘이 조금밖에 차이 안 나면 질 거예요.
뒤에 무릎을
나는 그거 나 기술 지수로 보냈다 이거.
오른손으로. 당겼다가 빼. 그러면 공간이 생기거든. 당겼다가 당겼다가 밀고 당겼다가 밀고.
민정씨 일 분! 일 분! 민정씨 일 분이다!
오 대 영, 오 대 영.
야, 야, 반대발 더.
빼. 조금씩 빼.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그렇지.
아니야, 민정아 똑같이 하면 돼. 당기면서 빼고, 당기면서 빼고. 그렇지. 당기면서 빼고, 당기면서 빼고.
삼십 초, 유도 국대 상비군한테
네가 시도하는 것만
당기면서 빼고. 그렇지. 뺐다. 빠졌다.
주변에 다
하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저기서 또 얘기하던데.
근데 뭐 민정씨
됐어. 기다려봐. 이십 초. 이십 초. 가만히 있어. 이십 초.
가만히 있어.
어차피 이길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가만히 있어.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와.
땀도 안 나는데 땀을 왜 닦아? 니 알람을 왜 맞춰?